자, 자, 제가 파란색까지 먼저 가서 나비 누나가 따라잡으면 이기는 겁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금모타의 신기, 저기 금모타 신기록이 파랑, 파랑, 파랑이에요, 파랑.
편집 내가 할게.
어. 근데 나 지금 배터리 별로 없어서 편집할 때 배터리 충전해서 해야 돼, 알겠지? 이거 지금 하고 있어. 아, 나 충전해서 하면 잘 안 돼. 손가락에 껴서. 나도 이제 타워는 꽤 해.
파란색까지 가는다고?
어, 내가 파란색까지 가서 그래서 누나가 시작하면 나도 어, 막 가면 가는데 누나가 만약 날 따라잡으면 누나가 이기는 거야. 어! 뭐야? 어! 뭐야? 어! 뭐야?
어. 아, 근데 너가 나보다 더 높아.
초록이란다. 나 지금 초록이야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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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나 하마터면 왜 누나가 있는 데로 떨어졌지? 나 이걸로. 어, 색깔 꽤 비슷한데? 그치? 어, 내 옷에 잼민이라고 써있는 거 보이니?
들어가자마자 방문의 사람이 어딨어?
있어. 준땡.
아, 그럼 이제 나도 그냥 제목 살게. 어? 나 사막 코스가 나와가지고.
아닌데? 난 하양이. 오늘의 영상 끝입니다.
진짜 벌써?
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요. 저는 죽겠습니다. 그 대신 사요나라를 하고 죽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이천에 사요나라를 할 수 있는데 너무 많이 왔어요. 자, 기다리세요. 누나가 사요나라 노래 편집해. 알겠지? 응.
지금 보면 천장에 이제 용과 구름으로 좀 많이 디자인돼 있고 음, 굉장히 좀 현대적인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.
기가 막히네.
さよなら僕の baby いつかは君を忘れる。すぐに夜が明けるよ。どうか泣かないでおくれ。